새봄이 거야. 가서 만져봐. 응, 거. 아. 어. 토마토 열렸지? 토마토. 새봄이 토마토예요. 여기 봐봐, 새봄아. 여기도 토마토 열렸어. 새봄이 토마토야. 아이, 안 돼. <laughs> 뽀뽀. 할머니 뽀뽀. 여기 봐봐. 새봄아, 여기 봐봐. 새봄. 저 빨개졌어. 토마토. 봐봐. 여기 새봄이가 봐봐. 새봄이가 봐봐. 아이, 저 토마토 좀 봐봐. 여기, 여기. 새봄아. 여기 가봐. 응, 새봄아. 아, 이거 봐요. 그거, 아, 그거 떨어져. 그렇게 하면. 저 빨간 거로 가봐. 아, 땄어. 저걸 따야지. 강아지. 저거 따. 이거 빨갛게 익혀서 먹어.
할아버지는
저기 봐봐. 새봄아. 저기 빨간 거. 응, 응, 그거.
<laughs>
빨간 거 땄어?
초록도 땄어.
아유, 이리 와, 가자. 세 개. 그래, 가자. 나가자.
새봄아, 이거 새봄이 오고. 가지고 있어봐. 토마토 익었어? 씻어줄게. 새봄, 맛있어요? 응? 새봄아, 어때? 그거 새봄이 화분에서 기른 거잖아.
여긴 뭐
맛있어요? 맛있어? 응. 그 새봄 농장에서 기른 토마토잖아. 새봄. 피글렛 어쩔 거야. 넘어졌네. 우와, 새봄이가 농사 지은 거야, 그거. 맛있어? 아, 맛있다. 유기농이야. 새봄아, 유기농 토마토. 아이. <laughs> 아이, 새봄이가 거기서 길렀지, 화분에서? 응. 새봄이가 예쁘다, 예쁘다 하고 물도 주고, 그치? 아, 우리 새봄이는 훌륭한 농부예요. 맛있어? <laughs> 오, 다 먹었어. 만세, 새봄이 다 먹었어요. 만세. 참 잘했어요. 그 씨도 먹어요. 아, 나 강아지. <laughs> 오. 새봄아, 그건 먹지 마. 이제 국물까지. 아유, 새봄. 그만 이제 내려놔요. 만세, 잘했어요. 잘했어요.